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도 미니드론 자율비행 경진대회에 참가하는 간장공장공장장조입니다. 저희는 드론의 자세 제어, hovering 제어, 경로 이동 제어 및 계획의 순서로 설명하겠습니다. 드론이 자세를 어떻게 제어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피씨에서 블루투스를 사용하여 드론에게 명령을 보냅니다. 이 명령은 드론의 엠씨유에 전달되며 엠씨유는 센서의 측정값을 받게 됩니다. 이 측정값은 다시 피씨로 전달되어 피씨는 이 측정값을 조절하여 제어값을 만들어줍니다. 제어값은 다시 블루투스를 통해 엠씨유로 전달되며 엠씨유는 이 제어값을 모터 드라이버에 전달하고 모터를 조정합니다. 이 방식으로 드론이 조종되게 됩니다. 드론이 사용하는 센서에는 적외선, 기압, optical flow, 자이로 가속도 센서가 있습니다. 그중 드론의 제어에서 가장 중요한 가속도와 자이로 센서를 설명하겠습니다. 가속도 센서는 가만히 있을 때 센서에 작용하는 중력 가속도를 엑스, 와이, Z축 세 개의 축으로 나누어 크기를 측정해줍니다. 이 가속도 센서는 진동과 외력에 의해 측정값이 왜곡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도 오차에 강한 특징을 가집니다. 자이로 센서는 회전이 발생하면 엑스, 와이, Z축의 각속도 변화량을 측정합니다. 각속도를 이용하면 적분을 해줘야 하는데 적분 과정에서 센서의 노이즈도 같이 적분되기 때문에 누적 오차가 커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자이로 센서는 실제 움직임과 비슷한 값을 출력하지만 누적 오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가속도 자이로 센서를 이용하며 발생하는 오차값은 칼만 필터 등을 통해 조정합니다. 오차값 조정에 사용될 칼만 필터를 설명하겠습니다. 칼만 필터는 바로 이전 시간에 추정한 값을 토대로 현재의 값을 추정합니다. 칼만 필터는 예측과 보정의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전 시간에 추정된 상태에 대해 그 상태에서 사용자의 입력을 가했을 때 예상되는 상태를 계산하는 단계를 예측이라고 합니다.
앞서 계산된 예측 상태와 실제로 측정된 상태를 토대로 정확한 상태를 계산하는 단계를 보정이라 합니다. 이 두 단계를 계속 반복해 나가면 오차를 최소화하면서 측정값을 보정할 수 있습니다. 이 칼만 필터를 사용하게 되면 다음 그림과 같이 실제 값과 차이가 나는 측정값이 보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저희 조가 드론에서 받은 센서 값을 통해 현재 드론의 상태를 어떻게 표현할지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화면 왼쪽은 드론에서 보낸 센서 값을 표시해줍니다. 가속도와 자이로는 엑스, 와이, 제트축을 나누어 센서 값을 받으며 기압 및 적외선 센서 값을 통합하여 고도로 나타낼 것입니다. 오른쪽은 드론이 보고 있는 영상과 C샵 및 매트랩으로 영상 처리된 영상, 그리고 명령어 창을 나타낼 예정입니다. Hovering 제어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Hovering이란 드론을 공중에 띄워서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게 하는 것, 즉 공중정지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속도, 자이로 센서를 이용하여 드론의 기울기와 가속 상태를 인식하고 드론이 외부 환경 바람 등에 의해 수평 상태가 유지되지 않는 것을 방지하며 해당 위치에 고정시킵니다. 미니 드론은 네 개의 모터의 회전 속도를 다르게 해서 주행 동작을 실현하는데, 상승할 때는 모든 모터의 속도를 동일하게 상승시키고 하강할 때는 모든 모터의 속도를 동일하게 하강시킵니다. 미니 드론의 hovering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hovering 명령을 받아 이륙 신호를 보냅니다. 목표 고도에 도달하였는지 확인하고 만약 아니라면 고도차를 확인합니다. 평형을 확인하고 만약 평형이 아니라면 평형을 조정합니다. 그 후 다시 목표 고도 도달을 확인합니다. 만약에 목표 고도에 도달하였으면 hovering 신호를 보냅니다. 목표 시간에 도달하는지 확인하고 만약 아니라면 가속도는 영인지 평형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아, 가속도가 영이 아니거나 평형이 아니라면 가속도 및 평형을 조절합니다. 이후 목표 시간에 도달하였다면 착륙 신호를 보냅니다. 지면에 도달하였는지 확인하고 만약 아니라면 고도차를 확인합니다. 평형이 맞는지 확인하고 평형을 조절합니다. 그 후 지면 도달을 다시 확인하고 만약 지면에 도달했다면 종료합니다.
드론 경로 제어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드론의 이동 방식을 설명하겠습니다. 드론의 오른쪽 아래의 날개부터 시계 방향으로 일, 이, 삼, 사라 한다면 전진할 때는 삼, 사 번의 모터의 회전 속도를 높여 드론이 앞으로 기울이게 만들어 전진합니다. 후진할 때는 일, 이 번 모터의 회전 속도를 높여 드론이 뒤로 기울면서 전진하게 만듭니다. 좌행 비행할 때는 이, 삼 번 모터의 회전 속도를 높이면 드론이 좌로 기울면서 비행합니다. 우행 비행할 때는 일, 사 번 모터의 회전 속도를 높이면 드론이 우로 기울면서 비행합니다. 좌회전 비행할 때는 일, 삼 번 모터의 회전 속도를 높여 수행합니다. 우회전 비행할 때는 이, 사 번 모터의 회전 속도를 높여 수행합니다. 저희 조의 드론 영상 처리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드론 내에서 시간 간격을 두고 업로드되는 영상을 받습니다. 이후 드론의 영상을 프레임을 쪼개 필터 처리하고 매트랩의 함수를 이용하여 영상 처리를 합니다. 그 다음 드론의 비행 방향이 영상의 중심이라는 가정하에 영상 처리로 추출된 라인의 중심을 영상 중심에 맞추어 비행시킵니다. 드론 미션의 알고리즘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씨에서 미션 수행 신호가 오면 미니 드론이 이륙하고 상승 알고리즘을 따라갑니다. 목표 고도에 도달, 도달하는지 확인하고 만약 아니면 평형을 확인하고 평형을 조절한 뒤 다시 목표 고도를 확인합니다. 만약 목표 고도에 도달하였다면 경로 이탈 정도를 확인합니다. 경로를 벗어났다면 평형 조정을 하고 구간을 이동합니다. 만약 경로를 벗어나지 않았다면 전진 비행을 합니다. 경로가 끝났는지 확인하고 만약 아니라면 위의 과정을 반복합니다. 경로가 끝났다면 하강 알고리즘을 시작합니다. 목표 고도에 도달하였는지 확인하고 만약 아니라면 평형을 확인하고 평형을 조절합니다.
목표 고도에 도달하였다면 하강하고 모터를 정지시킵니다. 이로써 저희 간장공장 공장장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